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찌, 나, 미. 네. 어, 지금 운동을 마치고 와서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요. 오늘 마실 거는 파워에이드 메가볼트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600ml씩이네요. 500, 500ml인 줄 알았는데, 음, 그러네. 우와, 차가워. 아, 맛은 살짝 레몬 그, 예, 네. 이게 되나? 게토레이라고? 좀더 아주 조금 파워에드 느낌이 나는 게토레이예요. 맛은 잘 먹었습니다.